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셨다. 신이시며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을 구원하고 회복시키기 위해 친히 그 사람의 몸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 신의 지위를 버리고 낮아지심으로 죄 대가를 대신 치르기 위해 제물이 되심으로 수치를 당하셨다. 이렇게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죽음으로 멸하게 하셨다. 성경의 히브리서는 그 예수님을 구원의 창시자라고 말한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 구원의 사건으로 그분의 백성들은 죄로부터 자유가 허락되었기에, 그분이 받으신 죽음의 고난이 우리가 처해진 죽음에서 구원이 되기에, 그분이 죽음을 이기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셨던 것처럼 그분을 믿는 우리도 죽음에서 승리할 것이기에, 이러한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에도 함께 참여하고 계신다. 그러기에 우리는 스스로 생각해 보아야 한다. 우리는 삶에서 구원을 이루어가고 있는가? 이후에 히브리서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지침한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